안녕하세요, 실버피크입니다. 오늘 먼저 세틀로직 실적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세틀로직 실적 한번 짚어드리고 시작을 하려고 하고, 이 다음에 테슬라랑 그리고 이더리움 얘기하고, 그리고 제가 요즘에 불리시 옵션 짚어드리는 거 있거든요. 그거 어떻게 보는지 좀 설명해드리고, 그리고 뭐 일 시그마 이것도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약간 설명해드리면서 영상 마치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먼저 세틀로직 실적 요약을 좀 해드리면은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가 이 회색 그래프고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가 이 파란색 그래프인데, 보시면은 수익은 와이오와이로 해서 올해가 더 높게 나왔고, 반면에 에스지앤에이 판매 관리 비용이라고 하죠. 엔지니어링 비용, 그리고 순손실, 그리고 조정 EBITDA 이렇게 있는데, 조정 EBITDA 같은 경우는 이게 잘못 나온 거예요. 얘는 개선이 됐기 때문에 와이오와이로 잘 뽑힌 게 맞습니다. 그래서 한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늘어야 할 매출은 늘어줬고, 이제 빠져나가는 그런 비용들 있잖아요. 판매 관리 비용이라든지 그리고 매출 원가라든지 등등은 모두 감소하면서 어, 재무적으로 좀 개선이 있는 분기였다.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이십칠 퍼센트 매출이 증가했고, 매출 원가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감소했고, 운영 비용도 사십사 퍼센트 감소했고, 엔지니어링 비용도 사십육 퍼센트 감소했고, 손실도 십일 점 사 밀리언 달러 개선했고, 현금 흐름도 좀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적으로는 삼천만 달러짜리 규모의 초저지연 위성 서비스에 참여하면서 다년 계약을 하나 체결을 했고, 그리고 말레이시아 정부의 위성 프로젝트 우선 협상 대상자에 선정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용 절감이랑 수익성 개선이 동시에 이루어진 분기였고, 신규 계약을 통해서 향후 먹거리까지 마련을 한 그런 분기가 됐고, 그래서 어닝 발표 보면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본장 때 어떻게 액션이 나오는지까지 지켜봐야겠죠. 근데 일단 이것까지만 보면은 괜찮다. 그리고 우리가 구월에 금리 인하가 거의 기정사실화 되고 있는데, 금리 인하하면은 이 세틀로직 같은 잡주들한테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매크로적이라든지 그리고 이 기업의 실적이라든지 향후 모멘텀을 좀 봤을 때 세틀로직은 좀 bullish로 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이백 일선에 닿지는 않아서 추매는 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일단은 계속 들고 갈 생각입니다. 아무튼 세틀로직 얘기해드리면은 그렇고, 그리고 UVIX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지금. 그래서 UVIX 말고 이제 UVIX의 기초자산인 VIX로 말씀을 조금 드리면은, 이거 VIX 감마 exposure인데 지금 VIX가 십사 점 칠 정도 되거든요. 십사 점 칠. 근데 이게 십오잖아요. 여기까지 지금 다 네거티브가 껴있는데 여기가 십오란 말이에요. 지금 여기 어딘가 있는 거겠죠, 십사. 근데 이게 지금 위에 이게 다 저항이에요. 이 감마 exposure적으로 저항이 잡혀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가격의 눌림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고, 이거를 좀 뚫고 올라가면은 squeeze가 나오는 거는 맞거든요. 네거티브 감마 뚫고 올라가면 squeeze가 나오니까. 근데 그 뚫고 올라가는 범위가 대략 십육 정도 되고 지금부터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더 오르면 squeeze가 나오는데 그 전까지는 좀 누르는 압박이 좀 많이 심한 상황입니다. VIX 자체가. 그래서 UVIX는 결국에 SPY 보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이 차트보다 사실 SPY 차트가 더 중요해요. 왜냐면 VIX 자체가 SPY를 기반으로 하는 자산이기 때문에. 그래서 SPY를 좀 볼 건데 이 SPY가 어제 all-time high를 결국 갱신을 했죠. 여기 밑에 확인까지 한번 했고 여기가 육백삼십육이었거든요. 여기 밑으로 마감을 했는데 어제 여기 확인하고 딱 찍고 올렸어요. 그래서 얘는 원래 제가 처음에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게 얘가 밑으로 이제 하락을 하고 육백이십육, 뭐 육백이십일 이런 라인에서 맞고 이렇게 떨굴 수가 있는데 여기도 다 몸통으로 뚫고 올라왔고 확인까지 했다. 이런 식으로 확인까지 하고 위에 안착까지 했죠, 여기서. 자, 그래서 여기 육백삼십육 여기 매물대 어제 비볐는데 여기도 어제 확인하고 올렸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가는 dead cat bounce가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한 파 더 올릴 거다라고 보고 있고, 이제 이런 한 파 더 올려서 신고가를 향해 가는 주식들 고점 잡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고점을 잡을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 divergence가 걸리는 거라든지 뭐 빗각으로 채널을 만들어 본다든지 하는 게 있겠죠. 근데 일단 빗각으로 채널을 만들어 본다라고 했을 때 이 위에 있는 고점이 이 채널입니다. 이 빨간색 채널. 그래서 여기가 지금으로부터 어 대략 한 팔 퍼센트 정도의 upside가 남아있고 한 육백구십칠 정도 돼요. 한 육백구십오, 육백구십오라고 할게요. 이게 계속 바뀌니까 이게 계속 올라가면서 대충 한 육백구십오라고 잡으면은 칠에서 팔 퍼센트 정도의 upside가 SPY에는 남아있다. 그래서 구월에 금리 인하하기 전까지는 좀 랠리가 있지 않을까라고 하고, 얘가 추세를 깨고 내려올 거면은 이 주황색 라인 있죠. 여기 밑으로 깨고 내려오면은 얘는 이제 이런 데 갭, 그 위블에서 봤을 때 이런 갭이 있었잖아요. 이런 데를 메꾸러 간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SPY는 계속 좀 bullish하게 봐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뭔가 UVIX를 사거나 VIX를 사는 거는 약간 확률적으로는 좀 낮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뭐 내일 모레 나오는 피피아이 이런 게 갑자기 쇼킹하게 나와서 UVIX가 엄청 오를 수는 있거든요. 근데 확률적으로 그렇게 높지 않다. 왜냐면 이번에 칠월에 대한 관세 데이터가 나왔잖아요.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수준이었는지 이게 나왔는데, 근데 이게 오월, 유월 이때 데이터보다 더 관세 영향이 적었다라고 하거든요. 심지어 자동차 부분에서 되게 관세가 빡세게 영향이 있을 거다라고 예측을 했는데 자동차 부분에도 얼마 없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피피아이도 아마 잘 나올 걸로 이제 시장은 보니까 어제 장이 랠리를 좀 한 것 같은데 제 생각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는 어제 씨피아이 나오자마자 UVIX 헤지로 들고 있던 거는 그냥 전부 다 팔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 주식 너무 위에 올라가 있어서 부담스러운데, 부담스럽다고 해서 숏을 치기보다는 그냥 좀 관망해서 눌리는 자리에서 사는 게 맞아 보이고, 기회가 만약에 한 번 더 온다라고 하면은 지금 여기가 이 V자 돌파의 넥이잖아요.
여기를 한번 테스트할 수는 있거든요. 여기 라인이 육백삼십구예요. 육백삼십구. 그래서 얘가 이런 식으로 올리다가 이렇게 이렇게 올릴 수가 있어요. 그게 아니면은 이렇게 잠겨서 이렇게 떨굴 수가 있고. 그래서 이 넥 돌파한 거, V자 반등에서 넥 돌파한 육백삼십구 라인에서 retest가 들어올 수도 있는데 여기 오면은 사는 거, 그거 아니면은 지금 조금씩 사서 여기서 손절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 아무튼 여기를 기준으로 트레이딩 해주시면 된다. 이 SPY 같은 경우. 그리고 UVIX 하시는 분들도 여기 보면서 여기 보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UVIX 보시면은 이거는 VIX 아이브이 rank인데 제가 칠월 말 이때도 똑같은 말씀했었던 것 같거든요. 이 VIX의 아이브이 rank가 극도로 낮아지면은 한번 튀는 일이 계속 있었다. 극도로 아이브이 rank가 낮으니까 한번 오르는 일이 있었고, 낮아지니까 오르고, 낮아지니까 오르고, 낮아지니까 오르고, 낮아지니까 오르고, 낮아지니까 오르고, 낮아지니까 오르고, 이번에도 낮아지니까 올랐죠. 근데 그 낮아지는 수준이 대략 아이브이 rank가 십 미만일 때 많이 그러거든요. 보시면은 이때도 삼 점 팔 팔까지 가고 올랐고, 이때도 한 칠 점 오육, 이때도 십일, 십, 이때도 십일, 이때도 십 점 구. 근데 지금 사 점 사육이에요. 사 점 사육. 그래서 이거 보면은 아이브이 rank 측면에서 지금 VIX가 많이 내려와 있기는 해요. 그래서 지금 사도 한 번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려줄 것 같기는 한데, 근데 요즘 장이 워낙 매크로적으로 bullish하다라고 보거든요. 왜냐면 데이터들이 너무 잘 나오고 있어서. 그래서 지금 UVIX 헤지를 하시는 분들은 언제 한번 먹여주는 거는 맞아요. 언제 한번 살려주는 날이 오기는 할 건데 그게 언젠지 모르니까 좀 인고의 시간이 될 것 같다. 그래서 좀 조심조심 타시는 거 추천드리고, 헤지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너무 이제 큰 비중 하기보다는, 그러니까 먹을 생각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UVIX에도 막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베팅하면서 먹으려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그냥 적당히 내 계좌에 헤지용으로만 들어가자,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UVIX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드렸고, 그리고 이제 테슬라 말씀을 드릴 건데, 테슬라 어제 휩소가 상당했죠. 이거 테슬라 한 시간 봉이고, 제가 어제 테슬라 삼백삼십구 깨질 때 삼십 퍼센트 매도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여기가 그렇게 막 강한 지지라고 생각을 안 해서, 아 이거 여기서 double top 나오고 여기서 이만큼 빼면은 여기 밑에 매물대까지 잠기는데 그러면은 얘는 한 삼백이십까지 내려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렇게 했던 거거든요. 근데 여기 라인에서 지지가 나오더라고요. 이, 이 얄팍한 지지 하나밖에 없는 구간에서 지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굉장히 지금 추세가 강한 상황이고, 이 M자도 깨고 올린 거라서 굳이 따지면 이제 retest, 약한 지지 retest를 성공했다라고 봐야 되고, 그리고 종가도 삼백삼십구 위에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이제 거의 여기 제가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double bottom으로 해서 대략 삼백팔십 대까지 올리는 거, 이게 지금 컨펌이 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생각 때문에 오전에 추매를 좀 더 했다.
네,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게시물로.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bullish한 상황이고, 예, 어제 장 초반에 보시면은 풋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콜도 되게 많이 빠졌는데 결국에 콜이 풋을 마지막에는 이렇게 이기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예, 그리고 여전히 보시면은 위로 저항은 삼백오십이고 밑에는 감마 exposure적으로 큰 지지 이런 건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삼백오십 저항을 이번 주에 try 할 것 같거든요. 오늘 내지 내일 만약에 피피아이가 잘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래서 이때 삼백오십 넘는 거 보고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왜냐면 삼백오십 넘기면은 이때는 진짜 삼백팔십 거의 무조건 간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만약에 삼백오십을 뚫어준다라고 하면은 어 제가 지금 테슬라 계속 본주로 갖고 있는데 어 이때 되면은 티에스엘엘을 매수하는 거 약간 좀 고려해 볼 것 같아요. 아무튼 테슬라는 그렇고, 그리고 이더리움 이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얘는 근데 지금 워낙 고점이라서 여기서 뭔가 캔들을 더 잡기가 어렵거든요. 뭔가 주요 지지나 저항을 잡기가 이제 좀 힘든 레벨인데, 제가 이제 어제 밤에 말씀을 드린 게, 제가 어제 씨피아이가 나오자마자 이더리움을 매수를 했고 거기가 사천삼백 한 이십에서 삼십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천삼백칠십에 예약 매도를 했는데 여기 라인이 지지이자 그리고 그냥 적당히 먹고 빠질 수 있는 레벨이라 그냥 여기서 이제 예약 매도를 걸어놨는데, 이 보시다시피 여기서 한번 털고 가더라고요. 이렇게 여기서 한번 털고 여기서 한번 또 털었죠. 근데 이제 제가 이 캔들에 다시 들어갔어요. 이게 왜 그랬냐면 여기서 찍고 올렸다라는 거는 이 지지가 강하다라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찍고 말아 올린다는 것 자체가 여기 위에 안착을 하겠다라는 뜻으로 저는 봤거든요. 그리고 그 위치가 이 장대 양봉으로 올린 캔들의 중간보다 위잖아요. 이 마감한 위치가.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캔들에 들어간 거고, 이제 익절을 할 때는 이제 왜 했냐면 오늘 오전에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매도를 했는데 선물 이십 배 들어온 거 사천육백에서 익절했다. 현물은 홀딩한다. 네, 그게 십오 분봉으로 봤을 때 이쯤이거든요. 이쯤. 이때 왜 매도를 했냐. 그냥 장대양봉 올리고 나서 이런 피뢰침, 피뢰침까지는 아닌데 약간 윗꼬리 긴 양봉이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그 다음에 그리고 망치가 약간 이렇게 나오면은 좀 안 좋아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매도를 한 거고, 이 레벨에서 다시 들어갔죠. 이 레벨에서 다시 들어가서 이게 약간 이런 식으로 헤드앤숄더가 나오는 것 같아서 뭐 여기 어딘가에서 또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매수 매도 하는 거는 뭔가 지지랑 저항, 매물대를 잡아서 매수 매도 하기보다는 캔들 모양만 보고 매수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 여기서 왜 매수했지? 여기서 왜 매도했지? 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냥 캔들 모양 보고 캔들 흐름 보면서 그냥 매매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현물은 저는 이거 오천이백까지는 갈 것 같거든요. 제가 예전에 빚각 올려드리고 한 적 있잖아요. 그거 보면은 되게 빚각에서 걸리는 게 많아요, 오천이백이. 그래서 현물은 일단 오천이백까지는 계속 홀딩을 할 것 같고, 선물은 그냥 계속 캔들 모양 보면서 사팔사팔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선물 샀다라고 해서 뭐 무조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선물 팔았다라고 해서 무조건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되게 단기적으로 보거든요, 저는 선물할 때. 그리고 그냥 뭐 이만하면 됐지 하고 그냥 팔 때도 있어서 뭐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선물 매매하는 거는. 그래서 원래 선물 매매하는 거를 안 알려드렸는데 근데 이것도 뭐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셔갖고 그냥 제가 예, 말씀해 드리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요즘에 이제 이런 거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Unusual bullish, bullish credit trade 이런 거. 근데 이거 보면은 이더리움이 되게 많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unusual bullish 이거는 제가 옵션 필터링을 해서 뭐 ask 비율 몇 개, 프리미엄 얼마, 오티엠 몇 프로, 만기 며칠 남은 거 이런 거 이제 다 넣어서 좀 강세를 보는 주식을 찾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추려서 제가 올려드리는 거고, 이 팔월 십삼일 네 시 오십구 분 오십일 초 이게 이제 들어온 시간, 옵션 계약 체결 시간이고, 이게 ticker, 이큐엑스가 ticker고 칠 점 오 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 만기로 들어온 거고 만기는 육십육 일 남은 거다. 그리고 이 육 점 팔일 이게 현재 주가, 이 이큐엑스라는 주식의 현재 주가고 이 십 퍼센트는 지금 가격으로부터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냐 이거예요. 예를 들어 티에스엘에이 삼백사십, 십 퍼센트 이렇게 있으면은 테슬라 현재 주가가 삼백사십인 거고 이것보다 십 퍼센트 위가 십 퍼센트면 삼십사 불이잖아요. 삼백칠십사 불에 콜이 들어왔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십 퍼센트 정도의 upside를 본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끝에 있는 이 밀리언 단위 얘네들은 이제 들어온 프리미엄 가격 베팅을 얼마나 했냐 이거예요. 그래서 이 unusual bullish 옵션은 이제 특이적으로 좀 강세를 베팅하는 그런 옵션들을 제가 추려서 보여드리는 거고, 그리고 bullish credit trade 얘네는 이제 풋 매도 옵션이에요. 그러니까 풋이 매수가 있고 매도가 있을 거잖아요. 매수자가 있고 매도자가 있는데 이 매수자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 내가 테슬라 삼백 달러 풋을 매수했어. 그러면은 삼백 달러 밑으로 내려가면은 좋은 거잖아요, 저한테는. 왜냐면 삼백 달러 밑으로 내려갔을 때 나는 삼백 달러에 팔 권리가 있으니까 테슬라 주가가 이백 불을 가든 백오십 불을 가든 삼백 달러에 저는 팔 수가 있으니까 좋은 거죠, 풋 매수자 입장에서는. 근데 그럼 누가 삼백 달러에 팔았을 때 사줘? 할 때 그 사주는 사람이 매도자거든요. 그래서 매도자는 이 계약이 체결이 안 되는 게 좋아요. 이해가 좀 되시나요? 왜냐면 내가 나중에 갚아줘야 되니까. 이게 진짜로 in the money가 돼서 내가 나중에 갚아줘야 되면은 매도자들은 손해기 때문에 이 가격 밑으로 내려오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풋 매도자 입장에서는요. 자, 그러면은 풋 매도자 입장에서 삼백 달러 풋에 매도를 했다라고 하는 거는 삼백 달러 밑으로 안 내려간다라는 걸 보는 거겠죠. 그래서 그거 추린 게 이거예요. Bullish credit trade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비엠엔알 오십일 달러 풋이 있죠. 만기 삼 일 남은 거 오티엠 십팔 퍼센트짜리 이거 보면은 오십일 달러 밑으로 얘가 삼 일 안에 안 내려갈 것 같다 라고 이제 말하는 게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보면은 이더리움이 되게 많이 늘었어요. 이티에이치에이, 이티에이치이 이런 거 다 이더리움이거든요. 이티에이치에이, 이티에이치에이, 이티에이치유, 이더리움 두 배 레버리지, 이더리움 두 배 레버리지 이런 식으로 이더리움이 엄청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옵션 상으로 봐도 되게 이더리움이 지금 강세인 상황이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됩니다. 뭐 잘 모르시겠으면은 그냥 여기 있는 ticker 보고 아 얘네들 좀 좋구나, 얘네들 좀 좋구나 이렇게만 봐주셔도 괜찮아요. 네, 그리고 일 시그마 이것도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확률과 통계에서 정규분포표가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제일 확률이 많이 분포돼 있는 이 구간이 육십팔 점 이 퍼센트 구간이고 여기가 일 시그마고 이 구십오 퍼센트 구간이 이 시그마고 뭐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이제 홈에 올려둔 영상이 있는데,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최초로 quant 기반 매매법 공개합니다. 이거 영상 보면은 잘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면서 이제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일 시그마 상단에 올라오면은 제가 상단 가격을 적어드리잖아요. 이런 식으로 제가 일 시그마 범위를 적어드리는데 이 상단까지는 올라가는 게 좀 정상적이다라는 거고, 근데 만약에 얘가 육백사십오가 일 시그마 상단인데 육백오십까지 올라갔어. 이러면은 좀 과매수 상태다라는 거죠. 반대로 육백삼십이 하단인데 뭐 육백이십까지 갔어. 이러면은 좀 과매도 상태다라고 이제 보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랑 매도할 때 이 일 시그마만 잘 참고해도 상투 잡히거나 뭐 저점에서 매도하는 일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것 좀 제가 계속 올려드리니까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할 말은 이쯤이면 다 될 것 같고, 그리고 오늘은 좀 숨고르기 장세가 될 것 같거든요. 왜냐면 내일 그래도 피피아이가 나오니까. 그래서 오늘 장도 무사히 잘 넘어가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